우리 뭐 먹으러 갈래?
그래.
그럼 뭐 먹고 싶은지 말해줘.
나 떡볶이. 나 떡볶이 완전 먹고 싶었어.
나는 하나하나 너가 다 정해줘서 너무 좋아.
으, 결정장애야. 빨리 떡볶이 먹으러 가자. 어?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커플이냐? 가던 길 가지.
우리 그냥 가자.
약한 사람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서 개념까지 없네. 이제 돈 뺏고 다니지 말고 정신 차리고 살아!
아씨, 야, 그냥 가자. 가자. 좋은 줄 알아라.
역시 내 여자 터프해.
후배님들, 내가 4학년이라 좀 바빠. 그래서 말인데 내 분량 좀만 빼줘. 나중에 취업하면 꼭 밥 살게, 후배님들.
선배님, 너무 무책임하신 거 아니에요?
어, 야, 내가 원서 쓰랴, 토익 공부하랴 너무 바빠요. 못난 선배 한 번만 봐주라.
그럼 별 수 없죠.
정말? 고마워.
그럼 선배님 이름도 뺄게요.
우와, 할 말 다 하는 모습. 역시 희림이야. 오늘도 팀플 하느라 고생 많았어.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
오늘도 데려다줘서 고마워요.
우리 희림이 말하는 것 좀 봐. 너무 예쁘다. 얼른 들어가.
아, 자기야.
수업 잘 들었어? 우리 저녁 뭐 먹으러 갈래?
그냥 아무거나?
떡볶이 먹으러 갈래? 초밥? 쌀국수도 괜찮고.
아무거나. 너 먹고 싶은 거.
응? 그래, 알겠어. 일단 나가자.
아, 아.
아니, 지금 조그만한 게 뭐라 했냐? 아, 나
아, 진짜 감자같이 생겨서 말이 심하네.
감자? 아니, 자기는 무슨
희림아, 왜 그래? 그냥 가자.
아, 이런 여자친구분 둬서 힘드시겠네. 아휴, 쪼만해가지고 씨.
아, 존나 어이없네, 진짜.
아니, 제가 저번에 생각해봤는데 저희 생각보다 주제가 되게 넓더라고요.
네. 저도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넌 저번에 나한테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지금 핸드폰만 보고 있니?
아, 죄송해요. 어디까지 얘기했죠?
예, 다들 자료 조사는 해오셨죠?
근데 죄송해요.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응? 저번엔 다른 과제 다 끝내고 이 팀플 하나밖에 안 남았다고 좋아하더니 이번 주 내내 나랑 데이트하면서 놀러 다녔잖아.
담배 냄새. 무슨 고등학생들이 저렇게 담배를 대놓고 피냐? 아, 빨리 가자.
이건 내가 희림이에게 멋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야. 좋아, 결심했어. 희림아, 잠깐만. 내가 고등학생들한테 한마디 해야 되겠어.
요즘 고등학생들이 얼마나 무서운데 해코지 당하면 어쩌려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가자. 담배 냄새도 싫어.
아니야, 희림아. 우리가 어른으로서 바른 길을 알려줘야지. 거기 담배 피는 두 명.
진짜.
그래, 너네 고등학생들이 담배를 피고 있으면 어떡해.
저 인간 뭔 개소리 아니야?
네 뒤에 네 여자친구나 걱정하라고.
어?
아, 진짜 못 같은 새끼 때문에. 가자. 아.
와, 진짜 쟤네들 뭐냐?
그러게 그냥 가자 그랬잖아. 축구 담배 냄새 나고 그래서. 네가 저기서 해결한 일이 뭔데? 간만에 데이트였는데 저런 데 시간을 쓰고 싶어? 남 걱정하지 말고 우리 일에나 신경 써.
뭐지? 원래 희림이는 이런 상황에 그냥 안 넘어가는데. 요즘 희림이랑 같이 있으면 예전과 다르게 별로 행복하지 않아. 희림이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욕도 하고 성실하지도 않고. 내가 너무 희림이의 나쁜 모습만 보는 걸까? 하지만 내가 사랑하는 희림이는 지금의 희림이가 아니야. 이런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계속 희림이와 사귈 순 없을 것 같아. 그래, 내일 희림이한테 확실하게 말하자. 그게 서로한테 좋은 일이야.
왜 불렀어?
희림아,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어.
뭘 생각해봤는데?
그냥 내가 왜 널 사랑했고 너랑 사귀었는지에 대해서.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배울 점이 많고 당당한 너였어. 근데 지금의 넌 아니야. 너의 변한 모습을 보고 마음이 떠나버린 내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변해버린 너가 잘못된 건진 모르겠지만 이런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너와의 만남을 계속 이어가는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미안해. 우리 그냥 헤어지자.
그럼 헤어지기 전에 뒤 한 번만 봐줘.
응? 야! 이게 뭐야!
혁준아, 너무 감동적이야. 미안해, 널 못 믿어서.
누구세요? 이게 무슨 상황이야? 너 쌍둥이였어? 자, 잠깐만. 그럼 내가 원래 사귀었던 사람은 너야?
나야, 바보야. 너무 감동적이야. 넌 정말 나를 사랑하고 있었구나.
나한테 왜 그런 장난을 한 건데? 내가 그동안 마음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알아?
화났어? 나 그럴 의도는 아니었는데.
혁준 씨, 그건 장난이 아니었어요. 이게 실험이었는데 희림 씨는 그냥 제 실험의 의뢰자였을 뿐이에요. 저희는 지금까지 외면이 똑같다면 다른 사람일지라도 똑같이 사랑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실험을 하였습니다. 서로 다른 성격을 가진 일란성 쌍둥이인 희림 씨와 효림 씨는 저희 실험에 매우 적합해서 실험 대상자로 채택하였습니다. 물론 혁준 씨도 저희 실험이 성공할 수 있게끔 큰 도움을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이 실험 하겠다고 한 적이 없어요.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네요. 어떻게 나를 가지고 실험을 할 생각을 했어?
아니, 그게 그날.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뚱뚱하다. 난 뚱뚱한 사람들은 별로.
왜? 나는 맛있게 많이 먹고 행복한 모습 보면 좋던데.
아, 그래도 난 별로야, 뚱뚱한 사람들은. 희림아, 넌 살찌지 마라.
왜? 넌 내가 살찌면 나 안 좋아할 거야? 됐어, 이거 재미없다. 다른 거 보자. 와, 전지현 진짜 예쁘다. 완전 여신이야.
엥? 전지현 완전 늙어서 별로던데.
전지현이 뭐가 늙어? 그리고 나름 나이가 있어서 얻어지는 매력들도 있잖아.
아무튼 난 별로.
나 학생회 회의 있어서 학교 다시 가봐야겠다. 뭔가 기분이 별로야. 나한테 한 말도 아닌데. 아니지. 그럼 혁준이는 내가 뚱뚱해지고 늙으면 안 좋아하겠다는 거야, 뭐야. 아, 짜증나. 괜히 신경 쓰여.
뷰티 인사이드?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겉모습을 좋아하는지 내면을 좋아하는지 궁금하다면 찾아오세요. 실험 참가자 모집? 뭐야, 이거 완전 지금 내 고민이랑 딱 맞잖아. 이건 분명 신이 내려주신 기회야. 법학관 1003호? 다른 참가자들이 지원하기 전에 서둘러야겠다. 그렇게 돼서 우연히.
야, 그래도 그렇지.
그럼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